안녕하세요. 중고화물차 매매 전문 당신의 화물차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중고화물차는 스텐탱크 5톤 살수차입니다. 2017년 12월 최초 등록된 280마력의 유로6 엔진이 장착된 모델이며 현재까지 21만을 주행했죠. 이 스텐 살수차는 단축 차량에서 구조 변경을 했는데요. 살수 관련 탱크, 배관 등 모두 새 것으로 제작했습니다. 축간거리가 3800이라 공사 현장의 좁은 골목길 운행, 도로변 청소 등에 알맞은 5톤 살수차이며 3T 두께의 스테인레스로 제작된 내부식성의 재질로 식수운반에도 사용이 가능한데요. 이 5톤 살수차의 탱크 용량은 7,500리터로 경쟁력 있는 용량을 가진 5톤 살수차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이 살수차는 기본적으로 앞 고압살수, 뒤자연살수 그리고 뒤편에도 고압살수를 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으며 앞고압, 뒷고압, 뒤 자연살수의 작동은 운전석에서 손쉽게 조작할 수 있도록 마련해 두었고 name tag까지 부착했습니다. 고압살수를 위한 해청, 탱크 내부에 물을 채우거나 조경호스를 통해 물을 뿌릴 때 사용하는 무연양수기도 새 것입니다. 또한 탱크의 물을 조경용으로 물 공급에 사용할 수 있도록 별도의 밸브형 니플도 구성해 두었죠. 1인 신조 차량으로 사용된 깔끔한 운전석 내부엔 안전운전을 위한 4채널 블랙박스도 준비되어 있는 7,500리터 스텐 살수차 5톤 단축 살수차 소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